어보브반도체 십삼 퍼센트 상승 확인하셨나요?
어보브반도체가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일 분만 집중해보세요.
여기서 잠깐! 이러한 종목에 진입하고 싶으신가요? 특별한 정보를 원하시나요? 다음 주 급등할 종목을 알고 싶으신가요? 저희는 현재 유망한 종목 몇 개를 선별해놨는데요. 언제든지 공일공 구칠공삼 오공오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한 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어보브반도체는 가전용 전자기기 및 산업용 전자기기 등에 적용되는 엠씨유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기술 투자 및 연구개발로 고객의 니즈에 최적화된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어보브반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협력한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협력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어보브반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의 협력을 통해 인공지능 시대 선점에 나선다는 소식이 주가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서버용 디램 에이아이 모바일용 낸드 on-device 에이아이 등 에이아이향 서버 피씨 시장에 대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발전에 따라 on-device 에이아이 메모리의 중요성이 더욱 부상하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이를 연구과제 분야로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그런데 어보브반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협력하면 무슨 이점을 가져오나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의 투자를 확대함에 따라 어보브반도체의 엠씨유 수요 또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어보브반도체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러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언제든지 공일공 구칠공삼 오공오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한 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함께 성장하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